히브리서 11장 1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거하심이라. 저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서 오히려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기웠으니 하나님이 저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니라. 저는 옮기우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예. 기독교는 믿음으로 살아나는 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라. 그래서 참 전도의 말을 듣고 인생이 어려움에 빠져 있고 아주 고통 속에 살다가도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라 하는 것을 믿으면 구원 얻는다 하는 말을 듣고, 아, 나도 예수 믿어야 되겠다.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시작하면 말입니다. 그 사람은 살아납니다. 물론 우리가 살아날 때에 전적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대속의 은혜를 입혀 주어서 이 은혜를 입은 자는 살아날 수 있지만은 우리 사람 입장에서 볼 때는 믿음이 있으면 살아납니다. 그럴 때 믿어지는 것입니다. 아, 내가 믿어야 되겠다. 내가 예수를 한번 믿어야 되겠다. 그게 어떤 사람이 병이 들어서 병이 낫도 안 하고 방에 누워 있는데 그 교회 조사님이 마당에 와서 예수 믿고 구원받읍시다 하고 지나가 버렸어요. 그만 그 소리가, 아, 예수 믿고 구원받자. 아, 예수 믿으면 구원이 되는가 보다. 그것을 느껴서 이제 내가 교회 가야 되겠다. 그러고 난 뒤에 그 병이 낫고 그가 아, 예수 믿게 되어졌다. 그런 간증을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참 우리가 예수 믿게 되는 그것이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나게 된다.
이번 공과의 말씀 중에 간단한 말이지만은 참 중요한 말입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예수님의 대속의 공로를 입어서 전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살아날 수 있고 구원을 얻을 수 있지만은 우리의 수많은 마음의 요소, 몸의 요소도 이제 세상에서 살아날 수 있는 그 길은 믿음으로 살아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우리의 심신은 종합체입니다. 수많은 요소가 합해져서 마음이 되어 있고 몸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도 수많은 세포들이 합쳐져 있는, 종합되어 있는 우리의 몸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 몸도 세포 하나하나에도 그것이 우리 몸은 한 몸인 것 같아도 그 세포 하나가 나고 살다가 죽고 나고 살다가 죽고 그것이 계속됩니다. 죽은 것은 좀 있다가 떨어져 나가고 또 새로 나고, 그래서 많은 세포가 새로 생기고 그 새로 생겨지는 세포가 이제 없어지면 이제 그대로 늙어 죽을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많은 세포들이 합해져서 우리의 몸이 되고 또 마음의 수많은 요소가 합해져서 우리 마음이 되어 있는데, 이것이 전체적으로 살아나는 것은 예수님의 대속의 공로를 입어서 살아나지만은 하나하나 건설적으로 살아나는데도 믿음을 통해서 살아난다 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통해서. 건설적으로 살아난다는 말은 마음의 요소 하나하나가 다시 하나님과 연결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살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되어지는 데는 우리의 마음의 요소가 믿음으로 그냥 이렇게 살아나지는 것 아니라, 그래서 믿음으로 살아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는 일을 많이 해야 합니다. 뭐 일주일에 한 번 교회 가도 안 되겠느냐? 그래도 뭐 내 예수 믿는 거는 되는 것이고, 또 그래 믿어도 천국 가지 않느냐. 기본 구원은 다 이루어 갈 수가 있지만은 자기가 하나도 듣도 못했고 모르는데 어떻게 살아날 수가 있느냐 말입니다. 기본적으로 살아나는 것은 다 살아납니다. 살아났습니다. 살아난 우리가 건설적으로, 성화적으로, 행위적으로 이룰 수 있는 구원, 이 살아나는 것은 믿음으로 살아나는데, 믿음으로 살아난다 말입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아난다 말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들어야 알지요. 읽어야 알지요. 읽고 듣고 아는 것으로 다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알고 인정하고 그대로 살 때 살아난다 하는 말이 믿음으로 살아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성경을 읽고 듣고 설교 말씀을 듣고 아, 믿음으로 살아날 수 있구나. 말씀을 듣고 알고 아, 이건 하나님 말씀이다. 그 성경 말씀을 내가 읽을 때도 또 설교 말씀을 들을 때도 그 설교하는 거는 이런 신문 쪼가리만 보고 이런 저런 수많은 책들을 읽고 그렇게 말하는 것이 설교다 생각하고 이렇게 한다고 하면 거기에서는 살아나는 역사가 많이 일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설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전하는 요 설교가 되어야 살리는 일을 하게 됩니다. 자기 말을 아주 청산유수로 잘 전한다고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자기 말을 따라오니까 사람을 다 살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전함으로 이 말씀을 듣고 믿고 인정하고 이대로 살려고 할 때에 마음의 요소가 살아나고 몸의 요소가 살아난다 하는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살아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건강해져 갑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신구약 성경 말씀은 보약이라 그랬어요. 양약이라, 양약이라. 완전히 사업이 실패한 그런 사람이 이제 이 사람은 완전히 폐인이 되었다 하는 그런 사람이 이 사람은 지금 정신병이 들어서 완전히 사람 못 쓰게 되겠다. 그렇게 된 사람이라도 그래, 지도가 내가 성경을 읽어라. 내가 이 기도원에 가서 성경을 좀 읽고 오너라. 조금 읽는 것이 아니라 10독을 해라. 20독을 해라. 성경을 이렇게 읽어라. 그 성경을 읽고 있다가 보니까 성경을 알고 인정하고 그대로 자기도 살기로 각오하고 작정하니까 그만 사업이 절단났던 그 사업이 다시 회복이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몸이 병들었던 몸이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자, 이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그렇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인정하고 이대로 살 때 여기에서 우리는 건강을 이룰 수 있고 또 이 말씀을 믿고 이 말씀대로 순종하는 데서 우리는 성공하고 승리할 수 있고 영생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됩니다. 믿음이 아니고는 우리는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이 없는 것입니다. 사람이 영생하는 것도 믿음을 통해서 이루어갑니다. 이렇게 믿음이라는 것이 우리에게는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 성경을 읽고 말씀을 듣고 이렇게 해서 자기 속에 자꾸 믿음을 만들어 가지도록, 믿음을 많이 만들어 가지면 믿음이 있는 것만큼 믿음이 얼마나 있느냐, 믿음을 가진 것만큼 우리는 <clears throat> 살아나고 건강되어지고 우리는 세상 모든 일도 성공되어지고 승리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도 보면 믿음을 가지고 살 때에 여리고성을 점령했고, 믿음이 삐뚤어졌을 때에 아이성도 점령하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회개해서 다시 바른 믿음을 가지고 살 때 이스라엘 백성은 아이성도 점령하고 가나안 땅도 점령하는 그런 승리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내가 하는 이 모든 일에 믿음으로 성공할 수 있도록 매일 매일 성경을 읽고 또 외우고 한 말씀이라도 자기가 외워서 하루 종일 묵상하면서 사는 이런 생활들이 우리가 세상 생활이 성공이 될 수 있는 좋은 그 길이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성공을 할 수 있도록 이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도록 있는 힘을 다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